안녕하세요. 오늘 칼럼의 주제는 화가 치밀어 오를 때라고 하는 제하의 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차를 운전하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모 방송의 뉴스를 들었는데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유인즉 아내와 이혼 문제로 처형과 만났던 사람이 처형에 운영하던 식당 주방 칼로 처형을 살해하고 도망치다가 현장에 있던 사람들에게 붙잡혔다고 합니다. 몇십 년간 절친했던 관계가 순간에 욱한 화로 산산이 부서져 버린 것이죠. 고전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상인이 먼 곳에서 장사하다 집으로 돌아온 길에서 한 노인을 길에서 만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노인은 이렇게 함께 길을 가는 것도 큰 인연인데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지혜의 말을 알려주겠다며 인생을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하다며 젊은이는 참을 수 없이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꼭 이 말을 생각한 후 행동을 하시오. 상인은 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자 노인은 시를 암송하듯이 참을 수 없는 격한 분노의 순간에 앞으로 세 걸음 걸으며 생각하고 뒤로 세 걸음 물러나 생각하시오. 그러면 큰 화를 면하게 될 것입니다. 상인은 노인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사뭇 밤이 깊었습니다. 아내를 부를까 하였으나 이미 잠이 들어있는 터라 살며시 쌀이문을 열고 마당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런데 방문 앞에 웬 신발이 두 켤레가 나란히 놓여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는 아내의 신발이었고 다른 하나는 남자의 신발이었습니다. 상인은 창에 구멍을 내고 방안을 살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내는 까까머리 중갑 껴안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순간 머리 뚜껑이 열리며 이런 죽일 것들, 내가 집에 없다고 이런 일을 저지르다니 라는 생각이 들어 곧바로 부엌으로 가서 칼을 가지고 나와 막 방문을 들여서는데 순간 며칠 전 노인이 하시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앞으로 세 걸음 걸으며 생각하고 뒤로 세 걸음 물러나 생각하시오. 상인이 시끈거리며 왔다 갔다 하는 소리에 깨어난 아내가 밖으로 나오며 남편을 반갑게 맞이하고 바로 뒤따라 나온 중이 형부 참 오랜만에 뵙습니다. 고전에 내려온 이야기지만 요즘처럼 화 잘 내는 사람들이 귀담아 들을만 합니다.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